좀만 들고 중고 가는 거다.
당연하지. 언니 오늘 돈 많다. 하고 싶은 거 다 해.
그렇단 말이지.
니네 장난하냐?
아, 누가 꽈팅에서 30분 동안 한마디를 안 해.
야, 가자, 가자.
아, 니네 눈에 띄지 마라.
어우.
갔어, 갔어, 갔어.
야, 여자들은 과묵한 남자 좋아한다며. 친구야, 가자.
Moments later.
야, 야, 응? 쟤 완전 내 스타일. 번호 좀 물어봐 주라.
아, 또야? 아,
아, 나 부끄러움 많잖아.
아, 싫어. 네가 해.
정담원 3회 이용권.
아, 야. 아. 야, 자존심이 있지. 그걸 너가 대신 왜 물어봐? 그러다가 까이면 어쩌려고? 어? 정담원이야, 정담원. 그것도 세 번이라고. 쪽팔린 거? 그거 몇 초만 참으면 돼. 어떡하지?